네, 안녕하세요. 천프로입니다. 오늘은 이 도지코인에 대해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도지코인은요, 제삼 대 이 밈코인으로 이 도지코인과 이 시바이누, 페페코인 등이 해당이 됩니다. 밈코인은 이 유명 밈을 기반으로 만들어진 테마성 가상자산으로 이 도지와 이 시바이누는 바로 이 시바견 밈을, 페페코인은 이 개구리 페페 밈을 기반으로 발행이 됐어요. 일론 머스크 등 이 유명 연예인들이 좀 언급하기 시작하면서 시장에서 관심도가 높아져서 현재 시장에서 일정 규모의 시총 또한 가지고 있죠. 일봉을 먼저 보면은 이 백이십일 선을 지지하면서 이 백십 원 부근에서 좀 횡보가 좀 이어지다가 계단식 상승을 보이며 이백구십일 원까지 좀 빠르게 상승을 좀 보였습니다. 고점을 찍은 당일 윗꼬리를 달고 이 장대 음봉을 만들며 하락한 뒤에 백구십 원 부근에서 지지를 좀 형성하고 반등하면서 삼백이십사 원까지 좀 빠르게 시세를 보였는데요. 이후 좀 조정이 나오며 이 삼백 원을 이탈한 뒤 현재는 육십일 선 부근까지 좀 하락이 나온 상황이에요. 육십일 선을 한번 이탈했지만 좀 빠르게 이렇게 밑꼬리를 달고 회복하면서 하락 추세는 마무리가 된 모습인데요. 장기적으로 네 시간 봉을 보면은 삼백 원을 넘어서면서 고점을 찍은 뒤 백이십일 선까지 하락을 좀 보였습니다. 이후 이백구십 원 부근에 저항이 잡히면서 횡보를 좀 이어가다가 추가적인 하락이 나오며 현재 이백삼십삼 원 부근에 가격이 위치해 있는데요. 이백이십 원 부근에서 이렇게 지지를 좀 형성하려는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어요. 스토캐스틱 지표를 보면 이 삼십칠 구간으로 이 저점을 가리키고 있는데요. 저점 구간인 만큼 반등이 나올 확률이 높은 상황이에요. 신규로 접근하시려는 분들은 바로 이 이백이십 원 부근에서 매수하시는 것도 좋아 보입니다. 많은 분들이 이 장기적인 방향성에 대해서도 궁금해하실 텐데 제가 오늘 이 도지코인에 관해서 앞으로 어떻게 이 대응을 해야 되는지 목표가랑 매수 타점 알려드리고 영상 마지막에 이 천 퍼센트 수익 날 수 있는 코인까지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본격적으로 영상 시작에 앞서 이 구독이랑 좋아요는 꼭 한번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드디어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 시대가 개막을 했습니다. 비트코인 투자 대중화를 앞당기는 이 대형 이벤트인 만큼 신규 자금이 폭발할 것으로 예상되고 있는데요. 십일 일 씨엔비씨 로이터 등 이 외신에 따르면요, 미국 증권거래위원회 에스이씨는 십 일 현지 시간에 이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 승인을 했다고 발표를 했어요. 에스이씨는 이날 성명을 통해서 그레이스케일과 이 비트와이즈, 해시덱스 등 앞서 상장을 신청한 열한 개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를 승인했다고 발표했습니다. 이번 승인으로 가장 기대가 되는 변화는요, 신규 자금이 대거 유입될 것이라는 건데요. 그간 가상자산 거래소에서만 매수를 하던 비트코인을 이제 이 이티에프 상품을 통해서도 투자를 할 수 있게 됐기 때문입니다. 특히 금융기관의 경우 기존 금융 인프라를 활용해서 이 원자재 이티에프처럼 접근할 수 있고, 이에 규제 불확실성으로 이 비트코인 투자를 주저했던 이 기관 투자자들의 자금 유입이 상당할 것으로 예상되고 있는데요. 현재 전통 금융사들이 점치는 유입 자금 규모만 백삼십 조가 넘어요. 현물 이티에프 승인은 기관 투자자의 비트코인 투자를 일반화하는 계기를, 계기를 마련하게 된 거죠. 특히 이번 승인으로 비트코인이 개당 일억 원을 넘어서 이억 원까지 도달할 것이라는 전망도 나오고 있는데요. 반감기 또한 이를 견인할 것이란 분석까지 힘을 얻고 있습니다. 에스이씨 또한 최근 보고서에서 오는 이천이십오 년까지 비트코인 가격은 이십만 달러로 급등할 것이라고 내다보는 만큼 이제 코인 시장의 분위기는 완전히 바뀔 거라는 거예요. 이십만 달러는 우리 돈으로 약 이억이 넘는 이억 육천이백십만 원입니다. 예전에 금은요, 이티에프 출범 이후에 백삼십일조가 유입이 됐습니다. 가격이 네 배까지 좀 상승을 했는데요. 이십 년 전인 이천사 년에 현물 이티에프가 승인이 되자 약 이천억 달러, 천억 달러 이상이 시장에 유입된 이후 지금도 그 정도의 자금이 금 현물 이티에프에 좀 머물고 있어요. 이게 되게 중요한 포인트인데 빠져나가지 않고 이 자금 자체가 다 머물러 있다는 겁니다. 이 금 이티에프는 이 금 현물과 연동이 돼 있기 때문에 금을 직접 사지 않고도 이 손쉽게 금에 투자를 할 수 있게 됐고요. 금 이티에프 투자로 금을 보관하기 위한 금고나 무장 경비원이 필요하지 않게 됐어요. 이에 따라 금 현물에 대한 이 투자 저변이 확대가 돼서 금 이티에프는 훌륭한 이 투자처의 하나로 좀 이렇게 자리를 잡았습니다. 특히 금 이티에프가 도입된 이후에 이 칠 년 동안이요. 칠 년 동안 금 가격은 이렇게 네 배 이상 상승을 했는데요. 거래가 쉬워 투자자들이 이 투자를 늘림에 따라서 금 가격 자체가 상승을 한 거죠. 비트코인도 이 같은 혜택을 누릴 전망입니다. 금은 이 칠 년 동안 네 배가 올랐지만 암호화폐 시장은요, 금 시장보다 더 지금 광범위하기 때문에 비트코인은 일 년에서 이 년 안에 네 배 이상 상승할 수 있다는 전문가들의 의견이 좀 쏟아지고 있어요. 그럼 당연히 알트코인들 역시 십팔 년도, 이십일 년도 상승장 때보다 더 큰 시세를 줄 텐데 지금이 바로 이제 코인을 매수해야 하는 마지막 기회라는 거죠. 마지막으로 주봉을 보면요, 주가는 이십일 년 이 팔백팔십구 원까지 좀 큰 시세를 좀 보여줬습니다. 이후 좀 지속적인 하락세가 나왔는데요. 이 백 원 이하까지 하락하면서 오랫동안 좀 침체기에 있던 상황이었어요. 이후 다시 상승을 보이며 이 백 원을 돌파한 뒤에 백오십 원 부근까지 상승을 좀 보인 뒤 소폭 조정이 나왔지만 최근 들어서 다시 이 반등을 보이며 이 삼백 원을 돌파했어요. 전고점을 넘어서면서 추세는 아주 좋은 흐름을 이어갔는데요. 하지만 예전 이 삼백 원에 이 구간에서 좀 저항이 잡혔던 만큼 하락을 보이며 현재는 소폭 조정이 나온 상황입니다. 거래량이 크게 나온다면 저항 구간이 좀 강하게 돌파가 이루어질 수 있겠지만 아직까지는 좀 큰 거래량이 들어오지는 못하고 있어요. 하지만 추세는 이백 원의 이 완벽한 바닥을 잡으려는 움직임이 나오는 만큼 현 가격보다 일부 조정이 나온다 해도 이 이백 원을 지키고 이 사백 원까지 단기간에 상승을 보일 가능성이 많이 있습니다. 보유자분들은 최근 이 삼백 원을 돌파하지 못하고 조정이 나온 만큼 현 상황에서 이 매도를 하시는 분들도 계실 거고 아니면 어디까지 이 관망을 해야 되는지 이 목표가가 얼마인지 고민이 좀 되실 텐데요. 아무래도 개인 투자분들은 이 정보하고 자료가 좀 부족하다 보니까 바로 이 매수 타점이랑 이 매도 타점, 이 목표가를 굉장히 어려워하시죠. 제가 투자하시는데 도움되시라고 이 도지코인 이 종목에 대한 최신 매매 전략 자료집 영상 보시는 분들께 현재 무료로, 이 무료로 드리고 있으니까 받아가셔서 도움되시길 바랍니다. 이 자료집은 제가 많은 자료를 통해서 하나하나 좀 자세하게 분석한 자료집인 만큼 모든 분들께 오픈해드리지 않고요. 오직 제 구독자, 이 구독자 분들께만 공개해드리고 있어요. 어디에서 매수를 해야 되는지, 어디에서 매도를 해야 되는지 차트 분석까지 제가 싹 다 정리해놨습니다.
구독자분들께 현재 백 퍼센트 무료로 공유해드리고 있으니까 받아가셔서 도움되시길 바랍니다. 대신 이 구독이랑 이 좋아요는 꼭 한번 눌러주시고요. 상단에 나와 있는 전화번호 공일공 사삼팔이 번에 일구일이 번으로 이 도지코인이라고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확인하고 이 자료집 순차적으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자료집 안에는 신규 매수 타점이랑 이 추가 매수 타점, 목표가랑 이 손절가가 있고요. 개인 투자자분들이 가장 궁금해하시는 바로 이 세력들의 평단가까지 자세하게 분석해놨습니다. 신규 매수자분이나 이 보유자분들께 아주 큰 도움이 되실 거예요. 현재 제가 제 구독자분들께는 이 돈 받는 거 하나도 없이 이 자료집 무료로, 지금 무료로 드리고 있는 만큼 고민하지 마시고 자료집 보고 나와 있는 대로만 따라해 주시면 됩니다. 코인을 전혀 모르시는 분도 편하게 매매하실 수 있게 제가 아주 쉽게, 쉽게 정리해 놨습니다. 상단에 나와 있는 전화번호 공일공 사삼팔이 번에 일구일이 번으로 도지코인이라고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확인하고 자료집 발송해 드리겠습니다. 이천팔 년 구월 십오일 모든 사람들은 좀 충격에 빠뜨렸던 리먼 사태 이후 한 달 뒤인 시월 삼십일일에 암호학자 및 관계자 수백 명에게 이 사토시 나카모토라는 신원을 알 수 없는 이 프로그래머로부터 이메일이 날아왔습니다. 그 안에는 아홉 페이지, 아홉 페이지의 논문이 들어있었다고 해요. 이것이 전 세계를 코인 열풍으로 만들었던 바로 이 비트코인입니다. 리먼 사태 이후에 금융위기를 넘어서기 위해 미국을 비롯해 이 다른 국가에서 화폐를 굉장히 마구 발행했고, 이때 화폐에 대한 가치가 신뢰성까지, 신뢰성까지 떨어지면서 누구의 간섭도 받지 않는 새로운 화폐, 즉 이제 제삼자, 제삼자의 개입 없이 온라인상에서 개인과 개인이 직접 돈을 주고 받을 수 있도록 탈중앙화된 개인 간 전자화폐 시스템을 만들고자 한 것이 바로 비트코인의 탄생의 이유예요. 비트코인은 처음 만들어졌을 때는 아무도 이 관심을 가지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비트코인은 이십일 년 사월에 팔천만 원을, 팔천만 원을 넘기면서 국내까지 코인붐이 일어날 정도로 엄청난 이슈를 좀 불러일으켰죠. 이로 인해 매체에서 코인으로 뭐 백억을 벌었네, 천억을 벌었네 하면서 많은 사람들이 코인 시장에서 큰 돈을 벌었다고 이야기가 나왔었죠. 이때부터 이 영앤리치들이 등장을 했어요. 부동산은 큰 금액으로 투자를 진행해야 되고 주식은 만족할 만한 수익이 나오지 않다 보니까 많은 분들이 한순간에 부자가 될 수 없다는 희망을 품고 이 코인 시장으로, 코인 시장으로 뛰어들었죠. 코인 투자의 장점을 세 가지로 요약하면, 첫째, 높은 수익률로 암호화폐는 강세장에서 상당한 수익을 올릴 가능성이 많습니다. 비트코인의 초기 투자자 중 일부는 매체에서 나오는 백만장자가 되었죠. 그만큼 적은 금액으로도 상상할 수 없는 수익을 가져다 주는 투자죠. 둘째, 분산 및 중재해제로 암호화폐는 분산된 네트워크에서 작동하여 은행과, 은행과 같은 중개인에 대한 의존도를 낮춥니다. 이 기능은 재정적, 재정적 자유와 포용을 추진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유동성 및 접근성으로 암호화폐는 다양한 글로벌 거래소에서 이십사 시간 연중 무휴로 거래가 되기 때문에 전세계 투자자들에게 유동성과 이 접근성을 제공하죠. 여기서 이제 우리가 암호화폐에 투자하는 이유는 바로 첫 번째, 높은 수익률입니다. 리플은 이천십칠 년에 이백 원대, 이백 원대의 가격이 형성돼 있었어요. 이후 단기간에 상승을 하면서 이 오천 원 부근인 사천구백이십오 원까지 상승을 보였는데요. 이때 이백 원에 매수를 하고 보유했다면 이천팔백육십, 정말 대단한 수익을 볼 수 있었어요. 이더리움 역시 십오만 원, 십오만 원 부근에 위치해 있던 코인 가격은 오백팔십구만 오천 원까지 상승하면서 삼천팔백삼십 퍼센트의 말도 안 되는 수익률이 나왔습니다. 암호화폐 투자는 이렇게 수익을 상상할 수 없을 만큼 많이 주기 때문에 현재 많은 분들이 투자를 하고 계시는 거죠. 예전부터 이야기가 나왔던 게 이 투자는 이렇게 분산 투자, 이 분산 투자를 해야 된다고 매체에서 광고까지 나왔었는데 계란은 한 바구니에 담지 않는다면서 분산 투자를 좀 강조했었죠. 하지만 지금은 개인 투자자분들의 계좌를 한번 보세요. 기본이 열 개, 열다섯 개, 스무 개 이상까지 넘는 코인을 가지고 계신 분들이 엄청 많이 있습니다. 수익률을 보면 정말 처참한 경우가, 처참한 경우가 많이 있는데요. 이렇게 종목을 백화점으로 사놓는다면 아무리 한 종목이 큰 이렇게 상승을 해도 계좌 수익률은 마이너스가 될 수밖에 없어요. 암호화폐 투자는 이 분산 투자보다는 선택과 집중을 해야 수익을 크게 볼 수 있습니다. 코인 시장은 이 상승과 하락을 반복하며 이어왔어요. 이제는 이더리움과 리플 같이 앞으로 상승할 코인을 먼저 이 선점에서, 선점에서 매수를 해야 수익이 납니다. 상승장 때 이런 코인을 잡지 못해서 수익을 보지 못하신 분들도 있고, 고점에서 추격 매수를 해서 현재 이 손실, 손실 구간에 계신 분들도 있으실 거예요. 이 고점에 있는 종목은 매수 후 좀 큰 수익을 주지 않지만 아직 이 저점, 이 저점에 위치해 있는 종목은 이 상승 시 천 퍼센트, 이천 퍼센트, 삼천 퍼센트 이상까지도 큰 수익을 줍니다. 제가 영상 보시는 분들에 한해서 현재 저점에, 이 저점에 위치해 있는 바로 세력들이 매수를 하고 있는 매집 종목, 앞으로 시세가 터질 수 있는 코인 하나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삼 개월 안에 시세 분출이 좀 나올 것으로 판단하고 있고요. 차트를 보시면 고점 대비 가격이 굉장히 아래에 위치해 있죠. 현재 이 매집을, 이 매집을 꾸준하게 하는 흔적이 보이고 있습니다. 현재 지금이 이 매집 구간으로 가격이 바닥에, 이 바닥에 위치해 있다고 보시면 되는데, 현재 저점을 찍은 이후 가격이 이렇게 조금씩 상승하며 이 돌파 구간, 이 돌파 구간에 위치해 있어요. 이 구간 돌파가 나온다면 제 예상보다 더 빠르게 시세를 줄 가능성이 있습니다. 내일이라도, 내일이라도 시세가 터질 수 있는 구간이기 때문에 지금 바로 매수를 하셔야 되는 거예요. 현재 전체적으로 코인이 좋은 시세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이제 후발주자로 큰 시세를 줄 종목을 미리 선점을 해야 된다는 겁니다. 재단의 가치와 세력의 흐름을 먼저 파악해서 선매수, 선매수를 한다면 반드시 큰 수익을 줄 수 있습니다. 지금 추천드리는 이 코인에 대한 매수가부터 세력들의 평단가, 앞으로 어떻게 상승하는지에 대한 목표가까지 분석한 자료도 현재 보유하고 있어요. 이건 필요하신 분들이 계시면 제가 개별적으로 발송해 드리겠습니다. 화면에 나와 있는 전화번호 공일공 사삼팔이 일구일이 번으로 칠이라고, 칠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문자 보내주신 분들에 한해서 이 코인 종목, 이 매집 종목 오픈해 드리겠습니다. 이건 단기적인 시세는 아닌 만큼 짧게는 일 개월에서 길게는 삼 개월까지 편하게 보유하고 최소 한 이백 퍼센트에서 최대 천 퍼센트까지 좀 보고 있는 종목입니다. 여유를 갖고 저점에서부터 세력처럼 투자할 수 있게 제가 도움 드리겠습니다. 시장은 미리 올라갈 종목을 선별해서 투자를 한다면 손실 없이, 손실 없이 꾸준히 좋은 수익을 가져갈 수 있습니다. 천 퍼센트는 개인 투자자분들께 도움을 드리면서 저로 인해 많은 분들이 수익이, 수익이 나셨으면 좋겠습니다. 영상 도움되신 분들은 이 구독과 이 좋아요 한번 눌러주시고요. 올 한 해 모든 분들 부자 되시길 바랍니다.